약이 올라서 나오고.
저는 지금 내곡리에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돌아.
그 내곡리에서 이제 원주민으로 살고 계시는 분이 두 부부가 농사일도 하시면서 가지고 있는 땅을 잘 관리하시면서 직접 농지를 관리하시는 분이 있어서 오늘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6차.
자, 이 굴삭기가 있는데 이 굴삭기 운전을 과연 누가 할까요? 야, 이 굴삭기가 코벨로 굴삭기인데 이게 몇 톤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굴삭기가 상당히 새 겁니다.
내가 뭐 이제 들질 못해. 허리가 아파서.
새 건데 과연 이 굴삭기를 운전하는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laughs> 이거 운전 누가 하세요? 이거 운전. 진짜? 아니 잠깐만.
한번 해봐요.
2년 전에 한번 뵀을 때는 막 집회장에서 봤을 때는 그때 수술하셨는지 이렇게 막 잘 걷는 것도 힘들었잖아요. 그런데 이걸 직접 진짜 하신다고요?
네.
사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거를?
이거 한 1년 됐나?
예. 1년 됐어요?
1년 됐는데 뭐 노상하지 않았지.
아니, 그러면은 이걸 어디서 배웠어요?
학원에서.
저 기술센터에서 그 봄에 가르쳐주는 게 있다고.
예. 아, 농지 원부를 가지고 있는 주민들에게 가르쳐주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그걸 따가지고 자격증을.
그래서 기술센터에 가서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걸 면허증을 따에 거기서 기계를 빌려줘.
예. 아, 그렇죠, 그렇죠.
면허증 없는 사람 기계 안 빌려줘. 그냥 거기 가서
처음에는 좀 빌려서 썼다가,
거기서 알선해 주는 데 가서 3일 배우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수료증 받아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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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에 거기 가면 도로가가 있어.
예.
거기서 이제 면허증을 갱신을 해.
그러면 이거 보조도 좀 해주나요?
면허증을, 응?
보조도 해주나요? 시에서?
이게 보조해주는 걸 타는 건 힘들어.
사는 때? 힘들고. 그래서 그냥 직접 사버렸어요?
그거는 뭐 농사 많이 짓고
우리가 다
예,
뭐 그냥 이런 사람들 주지, 우리 같이 소용하는 거는 안 해줘.
예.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접 사신 거예요?
예.
1년 전에?
예. 1년 전에 3천만 원, 3천만 원이요, 3,200 들어갔다.
3,400.
뭐 이건 뭐 내고 뭐 돈 뭐 내고 남바 내고 뭐 그러는데 그래도 좀 몇백이 들어가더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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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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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만약에 지금 시동 켜가지고 저 바가지하고 이 바가지하고 바꿀 줄 알아요?
그럼 바꾸지.
그 오늘 실험 한번 유튜브로 찍을 테니까 10분 시간을 드릴 테니까 이 대바가지를 소바가지로 바꿔서 소바가지로 여기까지 가지고 와서 한 바가지 뜨는 것까지 오늘 실험.
예. 예.
오늘 유튜브, 자, 지금 3,000명이 보는 유튜브, 지금 잘 일어나시지도, 이렇게 오랜만에 앉아있다가 일어나시지도 잘 못하는데, 야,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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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일어나.
아이고.
<laughs> 지팽이가 있어야 일어나시는데, 이거를, <laughs> 이야.
지팡이가 있어야
자,
지금도 펜스 7짜리 이렇게 다듬어 놓고 오셨을 거야.
예. 펜스 칠 자리를 지금 토목공사를 이걸로 직접, 이야.
저 부분 부분.
이거 축대 쌓고.
축대 쌓고. 자, 그러면, 자, 지금부터 이 대바가지를 저 소바가지로 바꿔서 다시 이 자리까지 오는데, 예, 천천히 하세요. 시간은 뭐 여유 있게 드릴 테니까. <laughs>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연세가.
그래?
지금 나이가 81, 81세에, 그러니까 80세에 이걸 사셨네.
81.
그죠? 예? 1년 전에 사셨으니까. 야, 키도 커. 자, 시동 켰습니다. 네. 네. 오, 잘하시네. 자, 오, 뒤로, 뒤로. 그렇지.
아, 버스 면허까지 있는데 그럼.
보겠습니다. 아, 원래 버스 면허, 대형 면허는 있으셨고, 오, 잘하시네.
대형 면허도.
스무스하게 하시네. 오. 아니, 근데, <laughs> 걸음도 불편하게 걸으시면서 올라가시니까 사람이 완전히 달라 보이네요. 네? 아니, 올라가시니까 30대로 보여. 30대로 보여요. 거기 올라가시니까 갑자기 한 20년은 젊어 보여요. 예? 이야. 아니, 스무스하게 하시네. 잘하시네. 그렇지. 그렇지. 오, 회전도 잘하시고. 이야. 이제 놓으시고. 아, 긁어 오시는구나. 가까이 가면 위험해요.
근처에 오지 마.
예, 그렇지. 근처에 가시면 안 돼요. 자, 이 손끝의 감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우, 어이구, 이야, 그렇지. 그렇지. 이야, 잘하시네. 이제 뒤로 가는 거. 지금 라이트 켜졌어요, 라이트. 라이트가 켜졌다고, 라이트가. 네. 와, 잘하시네.
오, 오, 밀고, 한 번 더 밀고, 네, 네, 네. 이야. 자, 이제 가까이 오셔가지고 주차하셔요. 진짜 잘하시네요. 저는, 예. 오, 잘하시네요. <laughs> 어휴. 아니, 아저씨가 이거 장비 사신다고 하셨을 때 반대하셨어요? 안 반대하셨어요?
처음엔 반대했어요.
반대했어요?
네.
원래 대형 면허는 가지고 있는데, 80살 되던, 지금 81살이시니까, 80살 되셨을 때 이걸 사신다고 하니까, 그 전에 수술하고 건강도 안 좋으셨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예.
수술을, 척추를 15대를 수술하시고, 5년 동안 이제 하루하루 회복하시는 회복 중이시란 말이에요.
네. 네네네네.
그런데 이제 이거를 사신 거야.
네.
그냥.
3200인가 주고.
3,100, 130을 주고, 등록세 뭐 이렇게 해서 3,400이 들어갔어.
예. 3400이 들어갔는데,
예. 그러니까 시골 사람이 3,400이 지출이 엄청난 거잖아요.
그렇죠.
수술하는데 3천만 원이 들어갔는데, 이게 반대했는데 그래도 사신 거예요.
예. 아, 그런데, 좀 위험하니까 이만큼 오셔야 돼.
예.
아니, 그런데, 저 뭐지? 처음에는 한두 번 타더니 막 멀미하시고 막 그러셨다.
멀미 나서 이제 못한다고.
예, 못,
<laughs> 파르신다고.
다시 판다고.
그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이제 사온 데다가 전화를 했어.
예.
경상도 보성으로.
네, 네.
그랬더니 금방 아주 뭘 한 2주 만에 3분의 2 값밖에 못 준다는 거야.
예. 예. 산지 2주도 안 됐는데 3분의 2 값밖에 안 된다.
예. 예, 예.
한 2천 얼마 준다.
예.
야.
그래서 이제 또 안 판다고 그냥 또 그냥 놔둬보고 애들은 얼른 팔으라 그러고 막 그랬었는데 이날 저날 하다가 이제 나중에 멀미약을 먹고 하면은 이 바퀴 돌아가는 게 꺼떡꺼떡 하니까 그게 덜 저기 충격을 덜 받을 것 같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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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멀미약을 잡수고 하기 시작해가지고 저렇게 집에서 필요한 거 해요.
네.
그런데 직업적으로 하는 것보다도 그냥 놀이 삼아.
예. 예. 우리가 필요한 것들만 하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노인네가 또 맨날 텔레비만 보고 방에만 누워 있으니까는 심심파적으로 그냥 이런 거나 조금 조금 그냥 내 저런 데 다 싸주시고 많이 해요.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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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야. 이게 처음에 이걸 사셨을 때는 막 멀미 난다고 그래서 다시 팔라다가 또 이제 너무 진짜 막 헐값으로 가져간다고 하니까 2주도 안 됐는데 무슨 뭐 3,200 주고 샀는데 막 한 2,000 얼마에 가져간다고 하니까 그냥 놔뒀는데 결국은 지금 이렇게 내려오시는 거 조심하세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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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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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심하세요.
저 올라갔다 내려갔다 다리 뺄 때 탄탄해졌다는데
네네네네네네. 그런데 올라가셨을 때는 멋있었는데 내려오시니까 예, 또 할아버지가 되셨네.
또 할아버지가 됐어?
<laughs> 올라가 있어야 되겠네.
<laughs> 예? 예, 올라가 있으면 멋있어요.
<laughs>
예? 이야.
그래서 누구든지 엔지니어가 멋있고 다 멋있는 거야.
네. 예. 진짜요. 예.
이거 조금은 이런 걸, 이걸 이제 삽으로도 할 수 없고, 이제 이거 굴착기로 해야 돼.
예.
이제 힘드니까.
예. 네네네.
근데 이걸 가지고 이제 공사판에 상수도 묻으러 다니고 그러잖아.
예. 예.
이거 가지고.
그렇죠.
근데 이 농사용으로 쓰는 거는 기름 보조를 좀 해줘야 되는데, 그게 없다고.
기름 보조도 해주고. 네네네.
농사.
그래서 저쪽에 밭에 펜스 칠 것도 이걸로 좀 정리 좀 했어요?
그래.
이야.
고른 쪽에 열어다.
바닥.
밖으로 고르고.
이야. 이제 본전, 이제 1년 됐으니까 본전을 못 뽑았고, 조금 더 하면 본전 뽑으시겠네. 연세 몇 살까지 이거 하실 거예요?
못할 때까지이지.
그러면 한 몇 살 때까지 자신 있어요?
이제 못할 때까지는 이제, 응.
90도 넘을 때까지 하지.
아니, 선생님 생각할 때는 나는 몇 살 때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다. 자신이.
아이, <laughs> 5년 할까?
한, 뭐, 5년? 지금부터 5년?
5년 할까? 뭐.
이야, 대단하십니다.
<laughs>
진짜 대단하십니다. 지금 오전 내내 지금 이렇게 보온 덮개 깔아서 이렇게 농막으로
아유, 오전 내내는 저거 헬스 치료온다고 이제
펜스 7짜리 눌러놓고.
오전에는 펜스 7짜리 이걸로 저 토목 정리를 좀 하고 이제 끝나서 보온 덮개 사다가 이제 이걸 까시고
헬스 자리 가서 정리하고,
응, 오르막길에.
오르막길에.
그거
이야, 이제 빨리 이거 앉으셔가지고 마무리 하셔요. 지금 여기. 이건 어디서 중고를 어디서 이렇게 구해 오셨어요? 예, 예.
그거는 또 불법 건물이라고 헐라고 그래서 그거 헐었더니 이런 게 나오지 뭐야.
그거, 거기서 나왔던 것들. 예. 예.
이런 거 다 써 있지.
한번 박아보세요. 한번.
여기다 써.
예. 얼마만큼 망치질은 또 잘하시나. 예. 항상 농사는 또 기계빨입니다. 근데 <laughs> 저렇게 앉기도 불편하신데 <laughs> 얼마만큼 잘하시는지.
아유, 내가 반목수야, 옛날에.
아, 반복수야. <laughs>
옛날에 반목수였다고.
네.
<laughs>
이야.
저 양반 27, 8 때 그린벨트가 있는데
예, 예. 아, 저는 놀랐어요. 왜냐면, 아니, 저렇게 장비는데 누가 저걸 운전하시나 그랬더니, 예. 그리고 제가 2년 전인가 보셨을 때는 그때 수술 후유증이 있어서 이렇게 지팡이 짚고 다니셨거든요.
지금도 지팡이 좀 짚어.
예.
사람이 하게 돼.
예, 예, 예. 그래서 막 차에서 내릴 때도 되게 불편하셨었거든요. 근데 지금 많이 건강이 좋아지셨네요. 예. 자, 아무튼, 81살에, 예, 미니 포크레인을 가지고 직접 농사일을 하시는 우리, 예, 내곡리, 여기가 무슨 마을, 무슨 전도치 마을에 우리 김종선 어른, 그리고 우리 교효순, 우리 효순 언니였습니다.
전도치 마을 김종선 어른. 효순 언니. <laughs>
예, 다음에 오늘 커피 잘 마셨고요. 예, 다음에 또 올게요.
네. 또 놀러 오세요.
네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어르신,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예.
네네. 네.